주사 치료도 받아보고 약도 먹어봤지만 여전히 통증이 남아있다면 혹시 그 원인이 발바닥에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50년 넘게 재활의학과에서 환자들을 치료해온 소영준 의사입니다. 무려 81세가 넘는 지금에도 아침마다 산책을 하고 계단을 오르내리며 건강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발바닥 관리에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 인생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허리, 무릎, 목, 어깨 등 온몸이 아프신 분들이라면 더욱 주목해주세요. 발바닥과 우리 몸의 연결고리를 이해하는 순간 여러분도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난 50년 동안 제가 치료했던 수만 명의 환자 중 가장 놀라운 변화를 보인 사람들은 모두 발바닥 관리를 시작한 분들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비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약국에서 파는 파스를 사용하는 방법이지만 어디에 어떻게 붙이는지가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83세의 이태준 할아버지는 5년 동안 허리 디스크로 고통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두 번이나 수술을 권했지만 나이와 위험성 때문에 망설였죠. 그러다 저희 병원을 찾아오셔서 발바닥 파스 요법을 시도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3주 후부터 차츰 상태가 나아졌고 한 달 후에는 지팡이 없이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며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또 다른 사례로 72세의 김정숙 할머니는 12년간 무릎 관절염으로 휠체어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발바닥 파스를 꾸준히 붙이기 시작한 후 3주 만에 손주들과 함께 산책할 수 있게 되었고 지금은 놀이터에서 아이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놀랍게도 제가 발바닥 파스 요법을 추천한 환자 중 80% 이상이 비슷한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기존의 치료법으로는 해결되지 않았던 분들입니다. 둘째, 처음에는 의심을 했지만 꾸준히 시도해보신 분들입니다. 셋째, 평균 7일 내에 통증이 줄어드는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넷째, 단순히 통증이 사라지는 것을 넘어 삶의 질 자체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통증 치료 이야기가 아닙니다. 포기했던 꿈과 행복한 일상을 다시 찾는 이야기입니다.
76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이제 제주도를 걸어서 한 바퀴 돌아보겠다는 계획을 세우셨고, 81세 최순희 할머니는 손주들에게 더 이상 부담을 주지 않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들려드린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정확한 위치와 방법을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는 놀랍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일주일 후 여러분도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잊지 말고 이 영상을 본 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 없었던 그 시절이 끝났습니다. 이제 손주들이 찾아오면 직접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함께 뛰어놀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하지만 발바닥에 파스를 붙인다고 허리나 무릎 통증이 나아질까? 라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이제부터 왜 발바닥이 중요한지 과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의심하시지만 비용도 적게 들고 부작용도 거의 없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주일 이내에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왜 하필 발바닥일까요? 발바닥에는 7,000개 이상의 신경 말단이 몰려 있어 우리 몸 전체 건강의 중앙 제어실이라 불립니다. 일본 도쿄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발바닥 자극은 전신 근육과 힘줄을 이완시키고 엔돌핀, 자연 진통제 분비를 40%나 증가시킵니다. 특히 용천혈은 전신 염증, 신장 기능, 어깨와 허리 통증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파스 선택. 보통 약국에서 구입 가능한 중간 자극의 파스를 사용하세요. 2. 크기 505cm 정도로 적당히 잘라서 사용하세요. 3. 부착 위치. 무릎 통증, 발바닥 중앙 아래쪽, 허리 통증, 용천혈과 뒤꿈치 중앙, 어깨 통증, 엄지 새끼 발가락 아래, 목 통증, 둘째, 셋째 발가락 사이 아래. 시간대, 저녁 9, 1, 10시 사이에 붙이고 아침에 제거하세요.
주의사항. 민감한 피부는 작은 크기로 테스트하고 당뇨병 환자는 주의하세요. 이 기본적인 방법 외에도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는 비밀 습관들이 있습니다. 물 섭취, 하루 8잔 이상. 특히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잔. 둘, 발목 돌리기. 아침마다 1분씩 회전 운동. 3. 걷기 주 3회 20분씩 규칙적인 걷기. 4. 항염식품, 고등어, 올리브 오일 등. 5. 스트레칭, 올바른 수면 자세. 이러한 방법들을 실천한 많은 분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76세 김영호 씨는 한 달 만에 통증이 거의 사라졌고 81세 박순자 씨는 3개월 후 거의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해졌습니다. 변화를 원하신다면 지금이 바로 적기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첫 주는 매일, 이후에는 이틀에 한 번씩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5가지 습관을 발바닥 파스와 함께 실천하면 통증 개선 효과를 2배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79세 정미숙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파스만 붙였는데 조금 나아졌어요. 그런데 물 마시기와 걷기를 함께 하니까 효과가 훨씬 좋아졌어요. 이제는 손주들과 놀아줄 수 있을 정도예요. 85세 박재현 할아버지는 스트레칭과 올바른 수면 자세가 가장 큰 도움이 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을 잘 자니 아침에 몸이 한결. 할아버지는 무려 3년 동안 휠체어 생활을 하셨습니다. 허리와 무릎 통증 때문에 걷기를 포기하셨죠. 하지만 발바닥 파스와 함께 습관을 한 달간 실천하신 후 매일 아침 요양원 정원을 한 바퀴 돌며 산책하고 계십니다. 김만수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희망이 생겼어요. 79세 이영희 할머니는 20년 동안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집 안에서도 거의 움직이기 힘들 정도였죠. 그러나 발바닥 파스와 습관을 2달간 꾸준히 실천한 후 손자의 졸업식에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감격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손주에게 직접 꽃다발을 건네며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83세 박정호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더 놀랍습니다. 15년 동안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시며 하루 대부분을 누워 지내셨죠. 그런데 발바닥 파스와 추가 습관을 3개월간 할아버지는 무려 3년 동안 휠체어 생활을 하셨습니다. 허리와 무릎 통증 때문에 걷기를 포기하셨죠.
하지만 발바닥 파스와 함께 습관을 한 달간 실천하신 후 매일 아침 요양원 정원을 한 바퀴 돌며 산책하고 계십니다. 김만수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희망이 생겼어요. 29세 이영희 할머니는 20년 동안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집 안에서도 거의 움직이기 힘들 정도였죠. 그러나 발바닥 파스와 습관을 2달간 꾸준히 실천한 후 손자의 졸업식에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감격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손주에게 직접 꽃다발을 건네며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83세 박정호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더 놀랍습니다. 15년 동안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시며 하루 대부분을 누워 지내셨죠. 그런데 발바닥 파스와 휴가 습관을 3개월간 실천하신 결과 지금은 매일 1시간씩 자전거를 타고 계십니다. 83세의 나이에 말이죠. 박정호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젊음을 되찾은 것 같아요. 활력이 넘칩니다. 여러분, 이 분들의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재능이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단순히 알려드린 방법을 꾸준히 실천했을 뿐입니다. 통증은 신체뿐 아니라 마음까지 무너뜨립니다. 우울해지고 사람들과 교류하기 싫어지죠. 하지만 오늘 밤 발바닥 파스 하나로 여러분의 삶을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50년 넘게 의사로 일하며 깨달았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회복력을 돕는 것입니다. 발바닥 파스와 좋은 습관은 바로 그 회복력을 키워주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 밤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고 내일부터 물을 많이 마시고 가볍게 걷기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 배우자, 형제자매가 오랫동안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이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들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처럼 80세가 넘은 나이에도 활기찬 하루를 보내고 싶다면 댓글에 시작하겠습니다라고 남겨주세요. 꾸준히 실천하고 한 달 후 몸에 생긴 변화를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 소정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통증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한 달 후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계실 겁니다. 혹시 모두 발바닥 관리를 시작한 분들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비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약국에서 파는 파스를 사용하는 방법이지만 어디에 어떻게 붙이는지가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83세의 이태준 할아버지는 5년 동안 허리 디스크로 고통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두 번이나 수술을 권했지만 나이와 위험성 때문에 망설였죠. 그러다 저희 병원을 찾아오셔서 발바닥 파스 요법을 시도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3주 후부터 차츰 상태가 나아졌고 한 달 후에는 지팡이 없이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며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또 다른 사례로 72세 김정숙 할머니는 12년간 무릎 관절염으로 휠체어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발바닥 파스를 꾸준히 붙이기 시작한 후 3주 만에 손주들과 함께 산책할 수 있게 되었고 지금은 놀이터에서